이것도 원래대로 돌려놓죠. 용병으로 바꾸고 이것도 지아이로 바꾸고 칠십오 발 뺀 다음에 조준사격 진입속도. 스켈레톤 괜찮나? 이렇게 끼면 괜찮을라나? 조준 한장이 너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문제는. 요렇게 한 번도 안 써봤는데 한번 써봐야겠다. 어, 뭔가 어중간 어중.
점령. 목표를 점령하고 방어하라.
어, 기동성 빨라지는 거. 어, 스켈레톤 나쁘지 않은데?
브라보 점령 중. 브라보 확보 중. 브라보를 점령했다.
조용.
알파 점령당하는 중. 브라보가 점령되고 있다.
어, 스켈레톤 괜찮다. 헐.
목표 둘을 점령했다.
뭐냐 이거?
확보한다. 대기하라. 알파를 잃었다.
<laughs> 아, 진짜. 아, 노줌으로 쏜 거였어 그냥.
찰리를 점령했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어, 스켈레톤 괜찮다. 이거 이제 이걸로 바꿔야겠다.
적이 브라보를 점령한다.
훨씬 낫네.
B를 지원하라.
아, 군수품 상자 아직도 들고 다니고.
목표 둘을 점령했다. 아군이 이기고 있다.
으아.
브라보의 적이다. 이동해. B를 뺏겼다.
뺏겨 버렸고요 결국엔.
선적 장소의 적이다.
갑자기 뭐 하는 거야 너?
이게 low risk high return이네. 딱 보니까 지금 좋네. 왜 여태까지 이거 안 썼지?
놈들이 목표 두 개를 점령해.
<clears throat>
상공의 정무인 정찰기.
아니요, 개머리판 이름이 스켈레톤 개머리판이야. 근데 얘가 이동 속도도 늘려주고 되게 좋아.
브라보 확보 중. 브라보를 점령했다.
어, 아파. 한 번 더 죽으세요.
아군 순항 미사일 발사.
어, 아, 이거 죽었다. 아, 어, 안 죽었네?
목표 둘을 점령했다. 아군이 이기고 있다. 브라보에서 팀을 지원해. 적이 브라보를 확보했다. 아군이 윌슨을 배치했다. 찰리를 지원하라.
오늘 주말이라.
A 확보 중. 찰리가 점령되고 있다. 순항 미사일 준비 완료. 적이 찰리를 점령한다.
어, 지금 한번 써봤는데 이거 괜찮아. 에이케이
적이 목표 두 개를 점령했다.
더블 킬 가나요? 욕심 부리지 말자. 어우, 렉.
브라보 확보 중. 알파에서 팀을 지원하라. 놈들이 목표 두 개를 점령했다. 밀리고 있다. 적이 모든 목표를 점령했다.
안 돼!
당장 탈환해. 주도권을 뺏긴다. 찰리 점령 중. 알파 확보한다. 대기하라. 고모드 준비 완료.
<clears throat> 뭐 뒤에도 있었잖아.
찰리를 확보했다.
이건 몰랐네요.
이 확보 중.
에이케이 아직 금 못 땄어요.
브라보를 확보했다.
쇽!
오스맨 쓰리원 도착했다.
알파 확보 중. 적을 압도하고 있다. 브라보가 점령되고 있다.
한 명 더 있죠 여기.
브라보를 잃었다.
여기는 호스맨 쓰리 공격을 받고 있.
아군이 주도권을 확보했다.
이 자식들이
아군 정찰기 출동한다.
내 호보전 누가 쏘래.
브라보 점령. 절반은 우리 승리다. 계속해. 이를 잃고 있다. A 지원해.
해당 좌표에 정찰을 시작한다.
알파를 잃었다.
어, 호버드 추락.
적이 브라보를 점령한다. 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 적이 찰리를 점령한다.
아, 봤구나. 아, 여기 바로 옆에 있었구나. 이걸 몰랐네.
B를 지원하라. 적이 찰리를 점령한다. 목표 둘을 점령했다. 적이 모든 목표를 점령했다.
다 뺏기다.
알파 확보 중. 알파 확보 완료. B가 점령당한다.
와, 스켈레톤 진작에 쓸걸. 너무 좋은데? 일단 라이플인데 기동성을 완전 에스엠지로 만들어주네.
찰리 확보한다. 대기하라. 적이 목표를 둘이나 점령했다. 달아나라. 불리해졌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아군 무인 정찰기 출동한다.
뭔가 이상하더라.
A에서 아군을 지원하라. 적순항 미사일이다.
숲에 있는데 이거.
적이 모든 목표를 점령했다. 당장 탈환해.
잠수였나보다.
찰리 확보한다. 대기하라. A 확보 중. 작전 지역의 적 후보제. 찰리 확보 중.
스네이크 잘. 아, 정말.
알파 확보 완료.
흐름 자꾸 끊기게 할래?
여기는 펠컨 십이 호 순항 미사일 발사.
조기 타긴 하세요.
타격 실패. 브라보 확보한다. 대기하라. 찰리의 적이다. 이동하라. 상공의 적무인 정찰기. 적을 압도하고 있다. 찰리를 잃었다. 아군 확산탄 접근 중.
선로에 적이 있다.
이거 우리 팀이 되게 유리하다 지금. <clears throat> 여기 있죠?
목표 둘 확보. 찰리 확보 중. 아군이 우세하다. 브라보에서 팀을 지원해. 현장을 접수했다. 알파를 잃고 있다. B를 지원하라. 아군 무인 정찰기, 아군 확산탄 접근 중.
어, 이 자식이. <laughs>
적이 브라보를 확보했다. C를 잃고 있다. 브라보 확보한다. 대기하라. 적이 찰리를 확보했다. 브라보를 점령했다.
팔 쓰리
기간이 끝나간다.
호잇! 더블 킬!
명중이다. 브라보에서 팀을 지원해. 브라보를 잃었다. 브라보 확보 중. 브라보 점령 중. B 확보 중. 브라보를 확보했다.
오스맨 쓰리원 도착했다.
찰리 확보 중. 아군이 유리하다. 기세를 유지해.
핫! 빨리 건십!
대기 중.
마이너스 원 도착했다.
브라보의 적이다. 이동해. 알파를 잃었다.
따따따따따따 뚜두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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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뚜따따.
백오 밀리미터 준비 완료. 발사한다.
알파 확보 중.
사십 밀리미터 준비 완료. 발사한다.
꺼져라! 꺼져라 꺼져.
찰리 확보한다. 대기하라.
나쁘지 않군.
아, 왜 이래 이거. 하하, 승리.
우리나 점령했다.
호호!
나쁘지 않군.
야, 이걸 이기네요.
당연한
질 줄 알았는데 이걸 이겨버리네. 사십칠 킬 구 데스. 아주 좋아요. 아, 근데 스켈레톤 진짜 좋다. 아, 이걸 이제 알았네. 이렇게 좋은지.